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근팔입니다. 제가 환생을 했습니다. 143 비숍에서 시프로 환생을 했는데, 사실 환생이라고 표현하긴 하지만 그냥 부캐를 키우는 거긴 해요. 제가 생방송을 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어떤 직업이 좋냐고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많이 추천드렸던 직업이 도적, 궁수가 있었습니다. 법사 종류는 사실 거의 추천을 안 해드리고, 그건 말 안 해도 다들 아실 거지만, 법사가 초반에 육성은 쉽지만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성능이 굉장히 떨어지고 전사는 육성 난이도가 너무 높아요. 그래서 4차를 했을 때 좋은 궁수, 도적을 많이 추천드렸습니다. 제가 허밋 나이트 로드가 아닌 시프 섀도우를 키운 이유는 4차 스킬 부메랑 스텝이 굉장히 좋게 나왔고, 표창을 던지는 허밋 나로 같은 경우는 아이템 가격도 비싸고 투자 금액이 꽤나 높은 반면 시프 섀도우 같은 경우는 투자 금액이 생각보다 낮습니다. 대신 4차를 하기까지 굉장한 육성 난이도를 자랑하는데, 그걸 버틸 수만 있다면 혼테일에서도 최우선 탱커로 군림할 수 있습니다. 나이트로드보다 회피율이 10% 더 높기 때문에 미스도 굉장히 많이 뜨고 다른 스킬들도 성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제가 환생에 있어 이 직업을 선택했습니다. 아직 먼 미래이기 때문에 일단 제가 어떻게 키우는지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Let's get it! 일단 초반에 11레벨을 달성하고 어금니로 밀었습니다. 지금 부캐를 키우기에 굉장히 좋은 적정기라 환생을 하신 분들이 꽤나 많거든요. 그래서 어금니가 꽤나 비쌉니다. 저는 개당 120에서 130메소로 구매를 해서 밀었는데 비쌀 때는 개당 150메소까지도 합니다. 인벤토리를 늘리고 치장 캐시템도 사고 해서 총 2천만 메소를 투자했는데 어금니 같은 경우는 물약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러스터픽시의 태양 조각을 추천드리는데 가격이 개당 170에서 200메소 정도 하거든요. 가격은 조금 차이가 나긴 하지만 회수할 수 있는 아이템 목록 중에 망토지력 60%가 있기 때문에 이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느 정도 메소 수급을 할 수 있고, 물론 이제 어금니로 밀어도 물약이 상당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반 정도는 회수가 가능하긴 합니다. 근데 인벤토리도 꽤 많이 차지하고 팔려면 일일이 택배로 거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귀찮은 작업이긴 하지만 그래도 빠르게 레벨업을 할 수 있으니까 어금니든 태양 조각이든 찰리 중사에게 레벨업을 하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 방법으로 32레벨까지 밀었습니다. 32레벨부터는 루디브리엄 에오스탑 100층에서 사냥을 했습니다. 시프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단도를 사용하는 걸로 알고 계시겠지만 Haste, Savage Blow를 마스터하기 전까지는 표창을 사용하시는 게 아무래도 빠르고 좋습니다. 저는 솔플로 사냥을 많이 했지만 파티 사냥도 경험치가 굉장히 많이 오르니 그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haste를 처음 마스터했는데 haste를 안 찍으면 루디브리엄 파티 퀘스트를 못하기 때문에 haste를 먼저 찍는 걸 추천드립니다. 에오스타 100층에서 사냥을 하실 때는 이 위치에서 사냥을 하시면 아대치기가 안 나갑니다. 이렇게 사냥하시면 될 것 같고, 어느 정도 레벨이 올랐을 경우는 94층으로 내려가 이쪽에서 블랙라츠를 잡으면 됩니다. 이 위치에서 사냥을 해야 아대치기를 안 쓰고 수월하게 사냥할 수 있습니다. 중간중간 루디에서 할 수 있는 퀘스트도 밀어주면 좋습니다. 37레벨이 되면 드디어 갑니다. 루디브리엄 파티 퀘스트. 2레벨이 되면 딱 haste가 마스터 되기 때문에 이때 시작하는 걸 추천드려요. 직업만 시프일 뿐 어쌔신이랑 동일합니다. 제가 본캐를 키울 때 파티 퀘스트를 못 해봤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갔었는데 37레벨부터 39, 40레벨까지는 경험치 파티인 3단계까지만 미는 파티를 구해서 하시면 좋고, 어느 정도 레벨이 오르면 9단계까지 미는 파티를 구해서 하시면 굉장히 빠르게 육성이 가능합니다. 파티는 환승 채널로 가서 구하시면 됩니다. 루디브리엄 파티 퀘스트는 35부터 50레벨까지 가능합니다. 대략적으로 설명드릴게요. 1단계 라츠 블랙라츠를 잡아 통행증을 모읍니다. 2단계 2명만 먼저 들어가서 함정을 쓰고 나머지 파티원들이 들어가 상자를 부셔 통행증을 모읍니다. 3단계 상자를 부수면 블록퍼스가 나오는데 잡아서 통행증을 모읍니다. 4단계 포탈 안쪽으로 들어가 그림자 몬스터를 잡는다. 1, 2, 3 포탈은 법사, 4, 5 포탈은 격수가 들어가면 됩니다. 5단계 포탈로 이동해 상자를 부수고 통행증을 모아옵니다. 맨 밑 포탈 같은 경우는 다크사이트가 가능한 도적이 들어갑니다. 6단계 133, 221, 333, 123, 111 이 순서로 상자를 밟으면 됩니다. 7단계 맨 아래에 롬바드를 3마리 잡으면 됩니다. 8단계 경우의 수를 맞춰서 나가면 됩니다. 빠르면 1분에서 길면 거의 10분까지도 걸리는 복불복 스테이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9단계 보스 알리샤르 잡기. 이렇게 클리어하면 꽤나 괜찮은 주문서도 주니까 어느 정도 레벨이 올랐을 때는 9단계까지 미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나름 레벨업도 빠르고 저는 나름대로 재밌게 했어요. 42레벨을 달성하고 루디브리엄 장공캐도 밀어주고 제인 장공캐도 밀어주고 이카루스 망토 퀘스트도 밀어주고 중간중간 메소버리를 할 수 있는 퀘스트를 밀어줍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메소를 꽤나 회수를 했습니다. 물론 이제 망토는 이속이 안 나왔지만 이런 식으로 육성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아이템은 뭐 대충 뭐 삿갓 아니면 뭐 돼지 머리띠, 뭐 덱 망토, 덱 가운, 그리고 떡 메바, 그리고 덱 장갑. 저는 뭐 그냥 대충 끼고 있는데 이제 덱 장갑으로 바꿀 거예요. 덱 신발 이렇게 착용하면 됩니다. 처음에는 그냥 비교적 저렴한 아이템으로 맞추고 성장을 좀 더 한 다음 투자를 해서 괜찮은 아이템으로 맞추면 될 것 같고, 덱스가 5인 아이템 같은 경우는 현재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주머니 사정에 맞게 아이템을 맞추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보면 그냥 덱스 5짜리로 일단은 맞췄어요. 어차피 쩔을 할 거기 때문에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완벽하게 맞추기보다는 어느 정도 타협을 하는 게 좋습니다. 이제부터는 AP 초기화를 쓰고 올덱을 찍은 다음 제가 얼마 전에 다뤘던 검은 켄타우로스 쩔을 할 겁니다. 44레벨 기준 명중률 한 220 정도, 40레벨 기준 명중률 240 정도를 맞추고 가시면 될 것 같고, 며칠 동안 데이터를 많이 쌓았는데 제가 볼 땐 40레벨 정도부터 시작을 해서 70레벨까지만 쩔을 받으면 좋을 것 같아요. 물약값, 쩔값도 부담이 꽤나 되기 때문에 70레벨까지만 딱 올리고 3차를 하고 졸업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시청하시면 될 것 같고, 제 영향력을 어느 정도 인지는 하고 있었지만 이렇게까지 바로 자리 가격이 올라갈 줄은 몰랐는데 행동거지를 좀 바르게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환생은 이렇게 잘 육성을 하고 있고 쩔을 받으면 빠르게 3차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환생편 시프였는데 부캐를 키우시는 분들, 환생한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비숍을 오래 하다가 이렇게 부캐를 키우니까 낭만도 있고 나름 좋더라고요. 지금 굉장히 좋은 시기니까 다들 부캐를 키우시는 건 어떨까 생각하면서 이런 많은 정보들, 유용한 정보들 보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물러나겠습니다. 근팔이었습니다. 나이사.